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팔월 십구일 월요일, 지난 주말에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지난 중요일 금요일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경기 악화 우려 후퇴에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 마감, 나스닥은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이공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가 다소 완화되면서 나흘 연속 동반 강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뉴욕 삼 대 지수 주가는 지난 십삼 일부터 사 거래 연속으로 올랐는데요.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만 놓고 보면 칠 거래 연속으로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주가가 이 같은 강세 흐름이 미국 경제가 연착륙 시나리오 가고 있다는 기대감이 강해졌기 때문인데요. 이번 주에 공개된 칠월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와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소매 판매 지표는 미국의 소비력이 여전히 견고하면서도 물가 상승률은 둔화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줬습니다. 이는 연준에 큰 부담 없이 통화정책 완화 사이클로 진입할 여력을 만들어줬고, 이날은 뭐 시장을 자유할 재료가 나오지 않았던 만큼 시장은 매수, 어, 투자자들은 매수 흐름을 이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의 신규 주택 착공 건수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창궐 이후에 최저 수준을 기록했으나 시장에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습니다. 미국 상무부에 따르면 칠월 신규 주택 착공 건수는 계절조정 연율 기준 전월 대비 육 점 팔 퍼센트 감소한 백이십삼만 팔천 채로 집계됐습니다. 시장 예상치 백사십사만 채를 대폭 밑돈 수치이자 팬데믹 사태 발, 발발 직후인 이천이십 년 오월 이후 최저치였습니다. 미국 경기에 대한 소비자들의 자신감을 반영하는 소비자 심리지수는 소폭 개선됐습니다. 미 시간대에 따르면 팔월 소비자 심리지수 에비치는 육십칠 점 팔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는 지난 칠월 확정치 육십육 점 사보다 높고 시장 예상치 육십육 점 칠보다는 개선된 수치였습니다. 주요 종목은 전반적으로 보합권에서 주가를 형성하는 모습이었고 연속 상승세를 이어온 만큼 상승 동력은 좀 약해졌습니다.
기술주 엠 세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은 영 점 오구 퍼센트 상승, 마이크로소프트는 영 점 육일 퍼센트 하락, 엔비디아 이십팔 일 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저가 매수가 대거 유입되며 최근 들어 연일 상승세를 보이면서 이날도 일 점 사공 퍼센트 상승 마감, 알파벳 일 점 영삼 퍼센트 상승, 아마존은 영 점 삼공 퍼센트 하락, 메타는 일 점 팔사 퍼센트 하락, 넷플릭스는 일 점 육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일 점 사공 퍼센트 상승했음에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오천백칠십 점 이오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브로드컴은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 에이엠디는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 인텔 영 점 팔칠 퍼센트 상승, 티에스엠씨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 에이알엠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 테슬라는 이 증권사로부터 매도 등급을 부여받는 호재보다는 악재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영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백십육 점 일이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니콜라는 육 점 삼사 퍼센트, 리비안은 사 점 영공 퍼센트, 루시드는 일 점 이오 퍼센트, 반면에 니콜라, 리비안, 루시드는 각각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 주요 증시는 미국 경기 우려 후퇴에 독일, 프랑스는 상승했으나 영국은 국제유가가 하락하면서 국제유가 선물이 하락하면서 영국은 하락 마감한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이 가자, 가자 휴전지구, 어, 가자 휴전 기대에 중동 긴장감 완화 기대감과 또 중국의 수요 둔화 우려 등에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칠십육 점 육오 달러 일 점 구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 금값은 미국 금리 인하 기대와 중동 확장 우려 등의 상승 마감했는데 온스당 이천사백구십팔 점 칠이 달러 일 점 칠 퍼센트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우리 코스피 또한 외국인이 일조 이천억 넘게 순매수하면서 이천육백구십칠 점 이삼 포인트 일 점 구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경기 침체 우려 완화 속에 외국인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조 이조 이천억 넘게 순매수하면서 외국인이 순매수에 상승 마감하였고 기관 또한 이천백육십칠억을 순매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은 이날은 코로나십구 관련주와 더블, 어, 엠폭스, 어, 원숭이 두창 관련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파미셀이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는데요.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가 엠폭스 비상사태 선포하면서 엠폭스 관련주, 원숭이 두창 관련주이고 또한, 또한 올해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가 최고치 기록하면서 또 질병청에서 또 마스크 착용 권고 소식이 나오면서 코로나십구 관련주로 또한 이 화장품 관련주이기도 한데요. 또 버크셔 화장품 업체 울타뷰티 주식 보유의 화장품 관련주로서 파미셀은 예, 엠폭스 원숭이 두창 관련 그리고 코로나십구 관련주 화장품 관련주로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바이오노트 또한 이 엠폭스, 어, 검사 키트 국제과제 완료 소식이 나오면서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 어, 모나리자 깨끗한 나라 마스크 관련주로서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한국 화장품 제조 또한 화장품 관련주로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파미셀과 어, 그리고 바이오노트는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에스티엔진이 이날 상한가를 갔는데요. 이 분기 실적 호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상한가 갔습니다. 에스티엑스엔진은 중장기 직장인 바닥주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산일전기가 이날 급등이 나왔는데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지수들이 급등하면서 어, 전력설비 관련주로서 산일전기가 이날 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경동나비엔이 이 분기 실적 호조와 또한 하반기 실적 증가 기대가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경동나비엔도 이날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칠백팔십육 점 삼삼 포인트 일 점 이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어, 마찬가지로 코로나십구 관련주와 엠폭스, 원숭이 두창 관련 종목들 그리고 어, 관련 종목들의 강세를 보였는데 우정바이오가 K바이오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는데요. 올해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 최고치 기록과 질병청에서 마스크 착용 권고 소식이 나오면서 코로나십구 관련주로서 우정바이오와 K바이오가 상한가 가는 모습이었고, 또한 엘크론, 케이엠 마스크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요. 그린생명과학은 어, 화이자 관련주로서 어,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피씨엘 또한 어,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어, 엘크론, 케이엠 그리고 그린생명과학, 피씨엘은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또한 캐스피언도 이 상한가를 갔는데, 예, 세계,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엠폭스 비상사태, 어, 코로나 원숭이 두창 이 비상사태 선포하면서 엠폭스, 어, 관련주, 원숭이 두창 관련주로서 캐스피온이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고, 미코바이오메드도 이날 상한가를 갔는데 엠폭스와 코로나십구 관련주로서 상한가 가는 모습, 그리고 녹십자 엠에스, 제놀루션, 진매트릭스 또한 엠폭스 및 코로나십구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어, 또한 이제 이, 어, 마스크 테마 관련주, 어, 이메, 관련 종목도 녹십자 엠에스는 또 이제 마스크 관련주면서도 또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요. 빌리엔스 또한 엠폭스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오상자이엘 또한 엠폭스와 코로나십구 또 화장품 관련주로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어, 미코바이오메드 그리고 녹십자 엠에스, 제놀루션, 진매트릭스, 어, 오상자이엘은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에스비비테크가 이날도 급등이 나왔는데 간만에 반등이 나왔습니다. 삼성전자가 웨어러블 로봇 보핏 내년 다음 달 출시 기대감과 이 분기 순이익 흑자 전환 모멘텀 지속되면서 에스비비테크가 급, 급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올리패스 또한 이 버크셔 화장품 업체 울타뷰티가 주식 보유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어, 화장품 관련주로서 올리패스도 어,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홈캐스트가 이 분기 적자폭 축소 소식에 어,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 나메디텍 또한 반등이 나왔는데요. 제이투에이치 바이오텍과 온코빅스와 이 레이저 플랫폼 기반 차세대 의약품 개발을 어, 위한 엠오유 어, 업무 협약 체결 소식에 라메디텍이 간만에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젠큐리스 또한 드롭플렉스 폐암 패널 검사가 세계 폐암학회 초록 채택했다는 소식에 이날 젠큐리스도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젠큐리스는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프레스티 바이오로직스도 이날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최대주주 프레스티 바이오파마가 유방암 치료제 허셉틴 시밀러 어, 이게 유럽 진출 모멘텀이 기도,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프레스티 바이오즈가 아, 이날 신고가가 나온 모습이었는데, 프레스티 바이오로직스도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관심주로, 어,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엔켐은 이십사 년 사 분기 이후에 두 개 분기 만에 아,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날 반등이 나왔고, 엔켐 또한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테크윙도 이날 반등이 나왔는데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하면서 이 반도체 관련주로서 이날 테크윙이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에 삼칠구칠인데, 아, 자본시장법 개정에 의해서 이 전화번호는 참고만 하시면 되고, 일육육에 삼칠구칠은 아, 전화를 하시더라도 수신 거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일 대일 상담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장동우 대표 유튜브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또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요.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